오늘은 예레미야 십육 장을 통독합니다. 예레미야 십육 장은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는 유다에 임할 하나님의 무서운 재앙이 임박하였다는 것을 시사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반면에 십사 절 이하는 이스라엘이 심판을 받아 이방으로 추방당하지만 때가 되면 다시 귀환할 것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예레미야 십육 장을 통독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 땅에서 아내를 맞이하지 말며 자녀를 두지 말지니라. 이곳에서 낳은 자녀와 이 땅에서 그들을 해산한 어머니와 그들을 낳은 아버지에 대하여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오니 그들은 독한 병으로 죽어도 아무도 슬퍼하지 않을 것이며 묻어주지 않아 지면의 분토와 같을 것이며 칼과 기근에 망하고 그 시체는 공중의 새와 땅의 짐승의 밥이 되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초상집에 들어가지 말라. 가서 통곡하지 말며 그들을 위하여 애곡하지 말라. 내가 이 백성에게서 나의 평강을 빼앗으며 인자와 사랑을 제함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큰 자든지 작은 자든지 이 땅에서 죽으리니 그들이 매장되지 못할 것이며 그들을 위하여 애곡하는 자도 없겠고 자기 몸을 베거나 머리털을 미는 자도 없을 것이며 그 죽은 자로 말미암아 슬퍼하는 자와 떡을 떼며 위로하는 자가 없을 것이며 그들의 아버지나 어머니의 상사를 위하여 위로의 잔을 그들에게 마시게 할 자가 없으리라. 너는 잔치집에 들어가서 그들과 함께 앉아 먹거나 마시지 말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기뻐하는 소리와 즐거워하는 소리와 신랑의 소리와 신부의 소리를 내가 내 목전 내 시대에 이곳에서 끊어지게 하리라. 내가 이 모든 말로 백성에게 말할 때 그들이 내게 묻기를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모든 큰 재앙을 선포하심은 어찌 됨이며 우리의 죄악은 무엇이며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범한 죄는 무엇이냐 하거든 너는 그들에게 대답하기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 조상들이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따라서 그들을 섬기며 그들에게 절하고 나를 버려 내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였음이라. 너희가 너희 조상들보다 더욱 악을 행하였도다. 보라, 너희가 각기 악한 마음의 완악함을 따라 행하고 나에게 순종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내가 너희를 이 땅에서 쫓아내어 너희와 너희 조상들이 알지 못하던 땅에 이르게 할 것이라. 너희가 거기서 주야로 다른 신들을 섬기리니 이는 내가 너희에게 은혜를 베풀지 아니함이라 하셨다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나 보라, 날이 이르리니 다시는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을 북방 땅과 그 쫓겨났던 모든 나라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리라. 내가 그들을 그들의 조상들에게 준 그들의 땅으로 인도하여 드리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많은 어부를 불러다가 그들을 낚게 하며 그 후에 많은 포수를 불러다가 그들을 모든 산과 모든 언덕과 바위 틈에서 사냥하게 하리니 이는 내 눈이 그들의 행위를 살펴봄으로 그들이 내 얼굴 앞에서 숨기지 못하며 그들의 죄악이 내 목전에서 숨겨지지 못함이라. 내가 우선 그들의 악과 죄를 배나 갚을 것은 그들이 그 미운 물건의 시체로 내 땅을 더럽히며 그들의 가증한 것으로 내 기업에 가득하게 하였음이라. 여호와 나의 힘, 나의 요새, 환난 날의 피난처시여, 민족들이 땅끝에서 주께 이르러 말하기를 우리 조상들이 계승한 바는 허망하고 거짓되고 무익한 것뿐이라. 사람이 어찌 신 아닌 것을 자기의 신으로 삼겠나이까 하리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보라, 이번에 그들에게 내 손과 내 능력을 알려서 그들로 내 이름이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오늘 예레미야 우리가 십육 장을 통해서 예레미야가 결혼식이나 장례식 등을 피한 것은 유다 백성들에게 무엇을 전달하기 위한 것이었겠습니까? 예레미야는 선지자로서의 부르심과 함께 찾아온 외로움에 어떻게 대처했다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섬기기 위하여 여러분의 계획이나 상황들을 희생한 적이 있는지요? 우리는 일반적으로 사랑하는 사람을 잃은 사람에게는 어떻게 동정심과 안타까움을 표현하고 있습니까? 결혼식을 축하할 때 어떻게 하는 것이 가장 좋을지, 장례식이나 결혼식에 참석하여 축하하거나 장례식 애도를 표하는 것이 금지된다면 어떤 기분이 들겠습니까? 사람이 하나님을 버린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성도가 하나님을 버린다는 것은 무엇을 뜻하고 있는지요? 국가가 하나님을 버릴 때 어떤 결과를 가져오게 될 것인지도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장례식과 결혼식에 참석하여 여러분들이 다른 사람들에게 큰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직접 보여줘야 될 것이고, 기뻐하는 사람들과 기뻐하고 슬퍼하는 사람들과 함께 슬퍼하라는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오늘 우리들 삶에 한번 적용하고 묵상해보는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